오늘은 속죄제의 예물을 통해서 우리들이 끔찍하게 생각하는 피가 왜 제사의 예물에서 핵심적 주제로 다루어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피는 바로 생명인 동시에 재앙을 피하게 하고 죄를 사함받게 할 수 있는 신비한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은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를 더 확정케 하는 말씀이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니라. 레위기가 쓰여진 삼천사백 년 전은 피가 어떤 속성이 있는지 전혀 알 수 없었던 원시적 시대였습니다. 어떻게 생명이 피에 있다고 말할 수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피는 생명에 직결되는 산소를 폐에서 공급받아 몸의 구석구석까지 공급하고 노폐물인 이산화탄소를 다시 폐로 돌아오게 하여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적혈구와 상처가 나거나 병균이 침입하게 되면 상처를 낫게 하고 병균을 공격하는 백혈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는 생명을 유지할 뿐 아니라 또 보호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속죄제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수직 관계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죄, 즉 십계명 일에서 오까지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죄들을 사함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사장에서는 인간들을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 이스라엘 온 회중, 족장, 평민 등 네 그룹으로 나누어 예물은 숫송아지, 젊은 숫송아지, 숫염소, 암염소로 각각 구별하여 드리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큰 죄일수록 드리는 예물도 더 값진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속죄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피의 중요성과 피의 처리 방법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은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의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므로 되어 있습니다.
기름 부음의 원뜻은 히브리어로 메시아이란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anoint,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을 뜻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과 천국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다스리는 유일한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 절의 말씀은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숫송아지 대신 자신이 산 제물이 되어 십자가 제단에서 보혈과 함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것을 예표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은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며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더라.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대속 사역은 제사를 예배로 바꾸어 주셨고 태초에서부터 계획하셨던 위대한 구원 계획을 완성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성막의 구조를 보면 맨 안쪽에 지성소가 있었고 그 안에 언약궤를 두었으며 언약궤 위에는 하나님의 보좌인 자비의 자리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지성소는 휘장으로 내려져 있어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었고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서 백성들의 죄를 사함받아 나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대속 사역으로 이 휘장은 찢어져 내렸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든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허다한 증인들과 증거가 있는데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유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것은 주님이 우리와 같은 나약한 인간의 형상으로 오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형상으로는 더더욱이 오실 수가 없다는 것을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괴물로 오신다면 우리가 괴물과 소통하고 괴물과 하나 되어야 하고, 천사로 오신다면 천사와 소통하고 천사와 하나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메시아는 반드시 인간으로 오셔야만이 인간과 소통하고 인간과 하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도 흠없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고, 동시에 하나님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위와 권능을 부활을 통해서 입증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과 하나님을 연결해 주신 유일한 중재자이시며 한 분뿐이신 로드, 즉 주이십니다. 이를 증명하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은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왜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지 아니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 만들어 놓은 그들 자신의 왕국을 포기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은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우리들의 믿음이 하나님의 성호를 외치면서 나 자신을 더 높이기 위한 것이라면 이 죄야말로 속죄제의 제사를 통하여 사함받아야 할 죄일 것입니다. 자기 나라를 떠나 영국에 가서 평생을 고아들을 돌보는 자선사업을 한 뮬러 목사는 이 자선사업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고 자신의 명예를 위한 것이라면 그 죄를 깨닫게 하여 달라고 항상 기도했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삶을 본받고 성령의 도움으로 성화를 이루어 주님처럼 향기로운 예물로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아멘.
오늘 칼럼에서 인용된 성경 구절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레위기 사 장에서 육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